네, JV우파방송, 네, 시청자 여러분. 아, 오늘 짧게 이제 방송을 하려고 하는 내용은 이제 큐알코드의 이제 활용 사례입니다. 아, 큐알코드에 대해서, 큐알코드가 투표용지에 인쇄된 부분에 대해서 어, 선관위가 이제 그 큐알코드 가지고 뭐 알 수 있는 게 뭐 없다, 이렇게 오리발을 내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 국민들이 이 큐알코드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이제 그 지식을 늘려야 아, 이 문제가 해결된다, 이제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큐알코드 활용 사례로 하나 이제 제가 들고 나온 것은 요 보이는 큐알코드가 이제 선관위가 투표를 할 때 투표 안내문에 이제 에, 인쇄해서 보내온 큐알코드입니다. 요 큐알코드를 보면 이제 어르신, 장애인 등을 위한 투표 안내, 예, 요 큐알코드만 이제 읽어보면 이제 투표 안내를 받을 수 있다는 거지요. 네. 도대체 큐알코드에 어떤 내용을 담았길래 알 수 있느냐. 네, 요 큐알코드를 이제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요 큐알코드 리더기를 읽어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요. 예, 요, 요렇게 읽, 읽혀집니다. 예. 요 내용이 이제 큐알코드 리더기로 읽어낸 내용입니다. 예, 다름이 아니라 예, 웹사이트 주소가 나오는 겁니다. 에이치티티피 엠 점 사이트 점 네이버 점 컴 그리고 슬래시 예, 어, 알파벳 오 같은데요. 예, 아니 영, 아라비아 숫자 영과 알파벳 오, 그 다음에 예, 아라비아 숫자 칠, 티에이치라는 이제 요렇게 주소가 나오게 됩니다. 요게 아, 스마트폰에 그 큐알코드 리더기로 읽어낸 내용입니다. 예, 간단하죠. 예. 일 번, 요 큐알코드를 리더기로 읽어내면 그 다음 단계는 이렇게 예, 웹사이트 주소로 이동을 한다 이겁니다. 예. 그러니까 일종의 큐알코드가, 큐알코드가 어, 정보의 어떤 방으로 들어가는 도어의 역할을 한다라는 말이 틀린 말이 아닙니다. 큐알코드를 읽어내면 웹사이트 주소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웹사이트 주소를 클릭을 하면 어디로 넘어가냐? 네, 요렇게 투표 안내라는 더블유 더블유 점 엔이씨 점 지오 점 케이알, 이 소위 말해서 이게 어, 선관위 홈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예, 선관위 홈페이지에 이렇게 다양한 많은 정보들, 투표 안내, 영상, 음성 서비스도 받고, 네, 문서, 그림 문서 서비스도 받고, 뭐 투표 편의 영, 안내 영상도 받고, 네, 그 다음에 투표 안내 리플릿도 받고, 투표 안내 책자까지 이렇게 많은 정보들로 이게, 이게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네. 결국에는 큐알코드였을 뿐이지만 큐알코드가 예, 주소로 들어가고, 그 다음 단계 이 주소를 통해 들어가면 홈페이지를 통해서 예, 투표 정보의 무한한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 정말 많은 투표 정보를 갖고 있는 예, 홈페이지 사이트로 들어가게 된다 이겁니다. 자, 이것을 볼 때의 이 큐알코드의 활용은 결국엔 큐알코드 번호 그 자체로는 뭐 별거 아닙니다 이겁니다. 별거 아니고 이렇게 예, 주소 정도밖에 표시가 안 되지만 그 다음 단계로 링크라고 하죠. 링크. 예, 어떤 정보와 링크에 따라서 네, 어마어마한 정보의 방으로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투표용지에 큐알코드를 인쇄했다는 것은 만일에 그 큐알코드를 통해서 어떤 방으로 들어갈 수 있게 링크를 해놨느냐에 따라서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정보를 알아낼 수 있는 것이 아니냐 하는 이런 추정을 가능, 추정을 할 수 있게 된다 이겁니다. 네. 국민 여러분, 이제 우리 국민들이 아, 큐알코드가 정말 어떤 것이고 어떤 기능을 하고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알아야, 알아야 어, 투표용지, 사전투표용지에 인쇄된 그 큐알코드의 그 비밀투표 침해 위험의 크기에 대해서 좀 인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차원에서 좀 이해가 어, 되시라고 이런 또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아무쪼록 감사합니다.